안녕하세요. 아모레 오투 언니입니다. 요즘이요, 거울을 볼 때마다 점점 나이가 들어가니까 주름이 신경 쓰여지더라고요. 하나하나 주름이 늘고 얼굴이 처지는 게 느껴져서, 나 보톡스 맞으러 가야 되나? 보톡스만 맞아볼까? 아니면 여기 이렇게 좀 팽팽하게 주름을 당겨볼까? 그런 생각들 하시는 분들 계시죠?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, 헤라에이지어웨이 에스테틱 제품이에요. 너무 예쁘죠? 병도? <laughs> 이 피부과 에스테틱에서 관리를 받은 듯한 효과의 제품으로서요. 이제는 시술을 하거나 피부샵 가지 마시고 집에서 에스테틱 홈 케어 하시라고 그러한 취지에서 만든 제품이 바로 이 에스테틱 라인 제품입니다. 실제로요, 피부샵에 가서 자문을 구하고요, 연구하고 개발하고 만들어낸 제품이라서 제가 더 자신있게 소개해드릴 수가 있어요. 그렇다면 이 에스테틱 라인의 제품의 성분을 세 가지, 핵심적으로 세 가지를 설명해 드릴 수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BX 펩타이드라는 성분이에요. BX라는 것은 보톡스를 맞은 듯한 효과가 있는 제품이 바로 이 라인 제품입니다. 실제로 우리가 보톡스를 맞으면 어때요? 처음에는 빵빵하고 좋겠지만 여러 번 맞으면 이 얼굴 선이 무너지기도 하고요. 그리고 부작용도 있고 위험할 수가 있다는 거죠. 돈도 많이 들고요. 하지만 이 제품을 꾸준히 바르시면 보톡스를 맞은 듯한 효과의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, 인체에 유사한 99%의 콜라겐이 들어있어요. 우리 나이가 들면 점점 내 피부에서 콜라겐이 빠져나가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. 그런데 이 제품을 바르면 콜라겐이 쏙쏙쏙쏙 들어가서 빵빵하게 채워주는 듯한 그러한 느낌을 주는 게 바로 이 에스테틱 제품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쌀 EGF라는 성분이 있어요. 쌀 EGF는 많이 들어보셨죠? 바로 피부를 재생시켜주는 효과를 주는 제품이 바로 이 제품입니다. 결론적으로 내 피부를 당겨주고 그리고 내 피부를 점점 채워주는, 빵빵하게 채워주고 재생 효과를 주어서 서로 이렇게 세 가지가 이렇게 굴러가듯이 내 피부가 더 볼륨감 있게 만들어주는 보톡스를 맞은 거와 같은 효과를 주는 제품이 바로 이 에스테틱 라인 제품입니다. 이제는요, 시술 없이 예뻐지세요. 바로 이 아모레 오투 언니가 도와드릴게요.
바이바이!